넓은 공간에 상쾌한 공기, 그리고 제스파로 가득 찬 이 매장, 이곳은 바로 제스파 의정부센터입니다. 제스파 의정부센터는 의정부시 민락동 센텀스퀘어 건물 1층에 입점되어 있습니다. 민락 IC와 가까워 포천, 동두천, 양주, 서울 노원구, 도봉구에서 방문하시기 좋습니다. 건물 내 주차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무료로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좋습니다. 탁 트인 통유리와 그 너머로 보이는 테라스가 의정부센터를 한층 더 감성적으로 만들어주는데요. 안마의자를 받으며 몸도 마음도 갑갑함을 풀어낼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. 안마의자 비교 체험뿐만 아니라 전문 컨설턴트가 니즈에 맞는 안마의자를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다양한 안마의자 체험부터 구매까지 가능한 제스파 경기총판. 현재 전 제품 할인 행사 진행 중입니다. 가까운 매장에 방문하셔서 체험도 해보시고 저렴하게 안마의자도 구매해보세요.